영, 차, 영, 차, 야우, 힘들어.
2차 0차. 아우 힘들어.
영, 차,
아, 팔 아파. 아우 왜 이렇게 힘드냐 이게.
어우,
아유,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.
믿음의 갈릴리는 막 건너면 건널수록 이게 힘이 드네.
아우, 왜 이렇게 바람이 세나?
아유 이게 바람이 오지게.
영차, 영차,
아유 더럽.
뭐야?
어,
뭐야? 야 저기서
이상한 거요.
오,
아니 저기서 나와 뭐야 이거?
아!
안심하라.
아!
레니 두려워하지 말아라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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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 좋습니다. 네네네. 너무 좋네요. 차렷 인사하겠습니다. 경례 막설 바로 네.
막설!
와.
네, 오늘 말씀
솔직히 저 너무 고민이 돼요 이제. 아 이걸 계속 해야 되는 거야. <laughs> 아 이걸 보는 우리 뭐 많은 친구들과 선생님들은 무슨 생각하실까? <laughs> 너무 이게 죄스럽습니다.
죄송하더라고요.
저도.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 오늘 우리 또 이준민 전도사님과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
네.
이준민 전도사님이랑 <laughs> 이성현 전도사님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묵상을 했는데요.
네.
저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. 기적이 일어난다면 어떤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는지. 초롱 전도사님.
아, 저는 먹어도 먹어도 살찌지 않는 <laughs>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
살이 찌지 않았으면 좋겠다.
예, 예.
목사님께서는 어떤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?
저는요 저희 중고등학교가 <laughs>
야!
아, 설마.
네!
아 심지어
역시!
예.
좀 기적을 바라고 어떻게 좀 그런 걸.
아,
야, 나 중고등학교만 생각하고 계시는군요.
예, 저는 진짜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중고등학교요 그냥.
아,
그럼 준민 전도사님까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그거밖에 안 아직 안 끝났는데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아니 여기까지.
네.
준민 전도사님.
아, 저 지금 떠오르는 그냥 기적이 그냥 홍해가 갈라지는 뒤에 앞에 뒤가 아무것도 없는 그 상황에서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갑자기 보고 싶다는 마음.
아 그걸 보고 싶다.
보고 싶다. 아,
경험하고 싶다.
정말 놀랬어요.
경험하고 싶다.
놀랬어. <laughs> 놀랬어요. 오케이.
진짜 길이 없는 상황에서 길이 만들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고 싶다. 그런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.
아 요즘 네.
그러면 초롱 전도사님은 아무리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다.
네. 네.
그러면 예수님 앞에 더 잘 나갈 수 있다 생각하시나요?
잘 말해야겠죠? <laughs> 네. 전 완전 믿음이 와, 완전,
더 좋아질 것이다.
아, 좋아질 것 같다.
예, 완전 더.
내가 살만 안 찔 수 있으면 예수님을 더 잘 믿을 수 있을 것이다.
네, 네, <laughs> 네.
아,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구나.
아,
저는 오늘 네네.
확실히 제가 보니까 거라사 광인이 연기가 아니었어요. 이게 그 자체예요.
아, 역시 method
그 자체야, 그 자체. 어쨌든, 예.
맞아요.
연기.
아, 근데 오늘 말씀에서 제가 어떤 것을 봤냐면 제자들이 오병이어 사건을 봤거든요.
아,
그리고 오늘 이제 갈릴리 바다를 가잖아요. 가다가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시는 것을 봤어요. 그것도 엄청난 기적이잖아요. 그 기적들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두려움을 갖고 오늘 52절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모든 기적의 사건을 잊어버리고 마음이 둔하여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.
음, 아.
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다 아, 기적을 경험해도 우리 마음이 둔해질 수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.
아.
그래서 우리 마음에 어떤 소원이 있고 기적을 바라는 마음이 있지만 그 마음이 이루어지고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그것보다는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깨어있고자 하는 마음이
음. 아.
아.
깨어있는 것이 더 중요하구나. 그러니까 매일매일 하루하루 이 막설을 하는 이 걸음걸음이 더 중요하구나라는 것을
아.
아멘.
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.
아멘.
너무 좋습니다. 우리 마가복음 이야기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. 오늘 우리 전도사님 나누셨던 말씀처럼 또 우리 마가복음 그 통독 큐티책에 있는 우리 막설의 그 성경 좀 읽으시면서 이 본문을 좀 묵상하고 생각하시면서 여러분의 하루에 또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의 힘찬 걸음들이 되길 축복합니다.
음.
우리 저기서
아멘.
아멘.
인사드리겠습니다. 차렷! 경례! 막설!
막설!
바로 막설하세요!
막설하세요.